할렐루야. 아, 거룩한 주일 아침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평생에 감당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광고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새광명 지방 지방회가 있는 날입니다. 특별히 이번 지방회에서는 노재동 권사가 장로 임직을 받습니다. 오늘 이후로는 장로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노재동 권사를 통하여 장로로 직임받게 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존경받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 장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아, 오늘 여러분에게 성경 암송 책과 성경 암송 노, 쓰기 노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이 성경 암송 사백구 절 책은 구원의 말씀, 또 헌신의 말씀, 신앙 계승의 말씀, 축복의 말씀 각각 백구 절씩 성경에서 사백구 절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쉽게 들고 다니면서 보면서 암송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백구 절을 쓸 수 있도록 한 번씩 손으로 직접 필사할 수 있도록 쓰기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성경 공동 필사를 하고 싶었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신청을 못하신 분들 아쉽죠. 사순절을 그냥 보낼 수 없습니다. 저도 이번 공동 필사에 함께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성경 사백구 절 필사에 함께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것은 언제나 교회에서 구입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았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구입해서 성경 쓰기를 생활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에게 성경을 읽게 하고 암송하게 하고 그 성경을 한 번씩 써보게 하는 신앙 훈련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관심을 갖고 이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주현절 마지막 주일입니다. 또한 다른, 다른 의미로 예수님의 산상변모 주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주현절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공적 사역을 시작하는 절기라면, 이 산상변모주일은 예수님의 모습이 거룩하게 변화된 영광스러운 사건으로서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사순절과 연결되는 절기입니다. 이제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따라서 본문은 사순절을 앞두고 영광과 고난을 함께 묵상할 수 있게 합니다. 부활의 영광은 반드시 고난이라는 과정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인 이 공관복음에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 정체성이 하늘로부터 선포되는 장면이 모두 세 번 나타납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처음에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그리고 본문에서 이 변화산 위에서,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 일이 일어납니다. 이 장면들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이 진정으로 구약에서 예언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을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세 장면들을 살펴보면 먼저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는 장면에서는 하나님의 아들 되심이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처형 장면에서는 빛을 잃고 해가 빛을 잃고 성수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면서 동시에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는 백부장의 고백이 언급됩니다. 예수님의 세례 장면이 메시아로서의 공적인 출발을 의미한다면 이 십자가 사건은 공적 생애의 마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본문 누가복음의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정체가 이 땅에 선포되고 있습니다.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특별히 오늘 본문 변화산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고난 예고와 두 번째 고난 예고 사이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즉 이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극적인 전환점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그리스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십자가 고난의 길을 시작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전체를 놓고 보면 예수님이 변화산에 오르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고난받고 죽고 부활할 것인가에 대하여 맨 처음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들을 제자들이 미리 알 수 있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제자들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습니다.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절망에 빠졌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평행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제자들에게 처음 말씀했을 때에 제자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특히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잡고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항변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러시고는 제자들에게 스승은, 스승인 자신을 따르는 자세, 곧 올바른 제자도가 무엇인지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제자도, 제자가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이 말씀을 가르치신 후에 팔 일쯤 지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이 세 제자는 사도들 중에서도 기둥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을 데리고 올라가신 이유는 제자들로 하여금 이제 앞으로 자신에게 다가오는 고난과 죽음을 대비하게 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또한 이미 예수님의 고난이 예고된 상황에서 이제는 합법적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분명한 정체성을 드러내고 제자들에게 미래의 영광에 대한 확증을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데려가신 것입니다. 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르신, 보시, 보는 그 앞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얼굴이 해와 같이 빛났고 그 옷이 빛같이 희어졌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지금까지 인간의 몸과 어, 모습으로 가려진 그 예수님의 신성이 한순간 신비한 모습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대화하실 때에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을 통하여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찬란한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목격하는 순간 제자들은 이스라엘 역사상 수백 년 전의 인물들이 등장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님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장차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맞이할 별세, 곧 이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와 모세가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나눈 대화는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일, 곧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별세라는 헬라어 원어는 엑소더스라는 단어입니다. 죽음, 탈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엑소더스, 탈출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즉 예루살렘에서 이제 앞으로 예수님에게 일어나는 그 일, 십자가 사건은 출애굽 사건과 같이 새로운 약속의 땅으로 떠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걸어가야 하는 그 길은 엑소더스처럼 대적들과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떠나가는 것이고, 나아가서는 이 땅을 떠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 단어를 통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그 옛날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같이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완성과 관련하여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여 해방의 복음을 맞이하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예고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이 사건은 예수님의 복음이 그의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완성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죽음 자체가 율법과 선지자의 사역을 완성하는 해방의 복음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옛 언약의 두 기둥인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한 것은 이 십자가 죽음을 통하여 그 옛 언약의 언약을 성취하게 될 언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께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그때 깊이 졸다가 깨어난 제자들이 순간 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급하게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습니다 라고 제의를 합니다. 지금 베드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감히 상상하지도 못했던 놀라운 순간을 목도한 그 베드로는 너무나도 감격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그 두 사람과 자신들의 스승인 예수님이 함께 한자리에 모여있고 그들, 그들을 위해서 함께 초막 셋을 짓고 이곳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과 영광스러운 교제를 하는 것, 그것이 내 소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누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한마디로 지금 그는 자신이 무슨 정신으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말은 결국 이 베드로가 하는 말은 적당하지 않은 말이요 잘못된 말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마 베드로는 너무 감격하여 황홀경에 빠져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제대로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베드로의 말을 진지하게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예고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앞에서 그는 자신의 스승을 향하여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그 고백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게 지금의 상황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모르고 예수님의 고난의 그 깊은 의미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 말을 할 때에 구름이 다가와서 그들을 덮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은 결국 베드로의 말은 쓸데없는 말이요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이다. 다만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메시아이시니 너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인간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음으로 그 죄를 사하는 고난의 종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십니다. 십자가를 향하여 가는 그 길이 이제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변화산 위에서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의 선포는 이미 예고된 고난의 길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 라는 말은 예수님이 가는 길이 어떤 길이든 함께 그 길을 걸어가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분이 연약하게 죽임을 당한 것이나 죄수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은 그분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죄악을 대신 지시고 형벌을 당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권력을 추구하는 자의 관점에서 보면 부끄러운 모습이겠지만 죄의 문제로 고민하는 자의 관점에서 보면 자랑스러운 모습일 것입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로 고민하지 않고 오직 권력만 추구하는 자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예수님을 부끄러워할 것이고, 나중에 심판의 때에 부활의 날에 주님은 그 사람을 부끄러운 자로 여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이 앞으로 걸어가실 십자가의 그 길이 결코 실패가 아니라 이미 태초부터 예비된 영원한 승리의 길, 영광스러운 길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사건입니다. 이 변화산 사건의 가장 큰 목적은 모세와 엘리야를 통하여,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까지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임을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신 것입니다. 산 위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셨던 그 예수님은 이제 산 아래 고난과 죽음의 자리를 향하여 묵묵히 나아가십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여전히 제자들은 예수님의 메시아, 메시아적 신분과 그분의 구속사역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놀랍고 엄청난 그 모습을 보고 종교적 황홀감에 취해서 산 위에서의 그 영광과 평안에만 머물기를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산 위에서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사이에 산 아래에서는 여전히 세속적이고 갈급한 사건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고쳐주기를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걸어가셔야 할 메시아의 길이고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나가서 오늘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비록 산 위에서 하늘의 그 놀라운 영광을 체험하고 보았다 할지라도 그 목적은 산 아래 세상을 치유하기 위한 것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혹이나 고역, 혹여나 교회가 우리들만의 천국, 우리들만의 우리끼리의 게토를 추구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산 위의 영광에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 주님은 아셨습니다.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지 아셨습니다. 그래서 산 아래로 내려오셨고 산 아래의 영혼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결코 세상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세상을 등진 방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당신들의 천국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산 아래의 사람들을 위하여 세우셨습니다. 이 세상에 가난하고 병든 자들, 갇히고 억눌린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고 오늘 교회에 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변화산의 그 영광과 존귀의 그 절정의 자리에서 질병과 고통이 가득한 산 아래로 내려가셨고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떠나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라는 그 베드로의 말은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겠습니다. 누가복음은 변화산 사건 바로 아래, 바로 앞에서 예수님의 첫 번째 고난 예고와 제자도에 대한 말씀을 배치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로막으려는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오늘 우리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예수님의 모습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여야 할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있어야 할 것은 영광이 가득한 산 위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은 질병과 고통이 몸부림치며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는 산 아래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있어야 할 여기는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산 위가 아닙니다. 우리의 여기는 고난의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산 아래입니다. 산 아래에서 고통받는 영혼들과 함께 살며 그 영혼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것이 오늘 우리가 걸어가야 할 십자가의 길이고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예수님의 희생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사실을 기억하며 이제는 우리의 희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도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인들을 위해 당신의 생명을 희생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희생의 대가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에는 자신을 자신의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살아왔지만 이제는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인생의 목적과 삶의 방식이 새롭게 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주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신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만약 목숨을 얻고 싶다면 목숨을 잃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목숨을 잃는 삶이란 살아가면서 마주치게 되는 세상의 방식들을 거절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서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제자들에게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을 피하려고 세상의 방식을 쫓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거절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거절하라고 하신 세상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것, 세상의 재물, 세상의 명예, 그런 것들을 의지하는 삶의 방식을 말합니다. 세상은 부를 축적하고 명예를 얻는 것이 목숨을 얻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목숨을 얻으려면 그러한 행위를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쫓으면서 이 하나님의 방법을 거절한다면 비록 그들이 세상에서는 환영받을 수 있을지라도 영원한 생명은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성도들이 예수님을 의지하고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방식을 거절하면 세상에서는 환영받지 못할지라도 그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공급과 은혜와 보호와 영원한 생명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는 주님이 요구하시는 제자도가 있습니다. 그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산 아래에서 주님이 걸어가신 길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삶의 목적을 나의 삶의 목적으로 삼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배우고 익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사순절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바로 그렇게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